멀티플레이어. 그냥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잘 다니고 있던 직장이 망했어요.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어느 한 회사의 홍보실에서 일을 했거든요. 들어가서 이제 열심히 한 일 년 반, 이 년 정도 그 회사에서 생활을 했어요. 근데 그 회사가 음, 나 그날 아직, 그날 아직, 아직도 생각나, 그날. 월요일 아침이었어. 자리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분주해. 총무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분주해. 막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바빠. 막 시끌벅적해. 근데 그날 월요일이었는데 저희 월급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어 이제 나 이제 월급 타면 이제 밀렸던 카드값도 내고 이제 막 그래야지 이런 상황이었어. 근데 분명히 오전에 들어오는데 월급이 그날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근데 좀 늦어질 수 있, 있으니까 좀 늦게 들어오겠지 싶었어요. 근데 밥을 먹고 점심시간에 앉아서 한 세 시쯤 됐어. 갑자기 사내 게시판 그 메신저에 뭐가 쪽지가 딱 뜬 거예요. 단체 메, 단체 쪽지로 촥. 근데 그 내용이 그거였어. 회사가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좀 월급을 늦게 줄 것 같다. 뭐 이런 상황이었어. 뭐, 뭐, 뭐 이제 뉴스 이런 거 들어가 보니까 그 관련된 회사와 관련된 부도설이 엄청나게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부도 가능성, 뭐 대표 잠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촤르르 막 기사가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세 달이 갔을 때쯤 대표이사님이 오셔가지고 회사 사정이 너무 어려워져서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게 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여덟 명 있었거든요. 일곱 명인가 여덟 명인가 있었어. 일곱 명 있었겠다. 한 명 빼고 다, 다 권고사직 당했어요. 다, 전부 다. 그때 저도. 외부랑 적극적으로 싸워보신 적은 없나요? 월급이 연체되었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했을 때. 월급이 연체되었던 적은 그때가 처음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그치만 그게 월급이 나오겠지라고 막연하게 모두가 다 기다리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왜 내 월급 안 줍니까? 라고 누구 하나 목소리를 내지 않는 상황이었어. 그때는 분위기가. 그리고 참다 참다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버티다 버티다 못해서 아, 나 그냥 그만둘래요. 저 그만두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냥 실업급여 타, 탄다고 그냥 그렇게 나가는 사람들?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이 뒤에 뭐 노동, 고용노동부에 말해서 뭐 어떻게 조치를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 직원들은 다 그렇게 뭔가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결국에는 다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나왔지. 실업급여도 신청했지. 근데 그때 약간 멘탈이 좀, 그때 좀 다잡고자는 했어요. 괜찮아. 희영아, 너에게는 출판이 있잖아. 출판 사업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뭔가 출판으로 자급자족을 하기에는 좀 뭔가 부족한 상황이었어. 좀 뭔가 내가 더 뭔가 이렇게 홍보도 더 열심히 하고 작가로서 뭔가 또 커리어를 더 쌓고 그러지가 않은 상황이었어. 나에게도, 나도 그 출판 사업에 대한 확신이 없는 상황에서 갑자기 나오게 되니까 저도 약간 멘탈이 부서졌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근데 그 시기쯤에 그 직원 채용도 막 갑자기 줄이게 되고 회사가 힘들어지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니까, 밖에 나오질 않으니까. 그래서 직원 채용이 막 그 갑자기 뭐 취업이 어려워진다 이런 얘기가 막 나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그때 제가 바리스타 자격증을 준비한 거예요. 내가 그래도 기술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물론 바리스타를 배운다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에 카페를 하거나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뭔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보다는 뭔가를 해서 뭔가라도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어요. 그러고 출판 일에만 전념을 하자 해가지고 출판을 엄청 준비를 했었죠. 그래서 그때 막 그래서 막막했지만 울지 않았어. 그리고 나는 그때도 지쳐있지 않았어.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때 저의 뭔가 그 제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주문을 제 스스로 진짜 많이 했어요. 할 수 있어. 세상에 못할 게 뭐 있어. 난 아직 해볼 수 있는 게 많잖아. 그냥 이거 회사 한번 망했다 해서 내 인생 망한 거 아니야. 사업 예산을 따가지고 막 이렇게 어디 사무실도 지원해주는 데도 들어가서 해보고, 이제 사업한다고 스마트 스토어 해가지고 이제 막 소위 말해 막 영업을 다녔죠, 스스로. 이제 그 출판 관련해가지고 일 인 출판하는 그런 뭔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해보고, 이제 동네 책방 가가지고 이런 이런 프로그램 사업이 있는데 내가 이걸 여기서 책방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책방도 하고, 어, 다니다가, 다니다가 멘탈이 제가 결국 깨졌어요. 작년에. 작년에 진짜 힘들었어요. 멘탈이 깨져가지고 뭘 해도 안 되니까. 내가 뭐 열심히 다녀도 안 되고, 왜냐면 그때 당시에 출판기가 다 힘들었어요. 지금도 물론 힘들지만 독립서점도 힘들고 전체적으로 다 힘든 상황이었어. 그래서 그때 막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 이렇게 힘든데 왜 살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까지 힘들 건데 안 힘들면 차라리, 그러니까 진짜 안 좋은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이렇게 안 힘들려면 차라리 안 살면 되지. 안 살면 내가 편하지 않을까? 그때 너무 불안정해가지고 뭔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 같고 마음은 조급하고, 왜냐면 밥벌이가 없으니까, 돈을 벌 수가 없으니까, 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 조급하게 하고 나는 그 방법이 맞다고 생각을 해서 하는데도 뭔가 벌이가 안 되고, 왜냐면 그때는 당연히 다 돈을 안 쓰니까, 그리고 내가 너무 역량이 부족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하, 그때 진짜 그 저는 아 그때 진짜 그때를 기점으로 성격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때 좀 활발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아예 집순이에요. 집순이. 집 밖에 안 나가요. 근데 제가 항상 그 이야기하는 게 있어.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해라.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직장 그만두지 마라. 뭐 항상 얘기해요. 예, 진짜 그 긍정적인 게 내가 아무리 이상적인 걸 바라고, 아, 나는 어차피 성공할 거야. 난 잘 될 거니까. 난 안목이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나간다 해도 현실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내 안에 가능성이 보일 때까지는 일단 참아야 돼. 절제하는 것도 성공하는 방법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